자, 그러면 두 번째 이슈를 좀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사실 이슈보다는 온투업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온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아, 대체 이 온투업 업체들은 이 대출 상품을 대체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어떻게 갖고 오는 거야? 이렇게 궁금해 하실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하죠.
맞아요. 대출자 찾기.
궁금해하지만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는 그 부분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온투업 업체들은 이 대출 상품을 어디서 갖고 오는 겁니까 대체?
온라인 투자 금융업법상 실제로 이제 저희가 금융업이에요. 대부 중개업자를 거래를 통한 대출 중개는 안 돼요. 저희도 금융업자이기 때문에 지정된 수탁법인을 통해서 대출자를 소개를 받는 거죠. 수탁법인은 뭐 광고 마케팅을 통해서 뭐 DB를 해가지고 대출자를 생성하겠지만 저희는 일단 수탁법인한테 받아야 돼요. 근데 요즘에 온투법 업체들 하다 보면 업무 협력을 했다라고 뜨는 게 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핑크, 뭐 뱅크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온라인 대출 중개업자거든요. 온투법 업자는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는 사업자다 보니까 궁합이 잘 맞는 게 온라인 중개업자인 거예요. 대출에 대해서는 일사존속주의가 있어요. 내가 하나은행의 대출 영업자면 하나은행만 거래를 해야 돼요. 뭐 국민은행 상품 여러 개를 비교 분석해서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온라인 대출 중개업자는 법률상 일사존속 해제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기네 대출자를 모집을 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신청이 들어오는 거죠. 자동으로 금융사의 한도 비교가 들어가요. P2P 업자 어떻게 조건으로 대출해 줄 거야? 금융업자 너는 어떻게 줄 거야? 저축은행 너는 어떻게 해줄 거야? 해서 고객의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대출 중개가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온투법 업자는 수탁법인, 온라인 중개업자를 거래를 해야 된다고 돼 있고요. 근데 실제 필드에서는 그렇진 않아요. 아직도 아파트 담보대출은 대부 중개업자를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냥 일반 대출은 광고나 소문을 듣고 그냥 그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냥 사이트에 가서 뭐 문의로 전화로 오기도 하고, 근데 대부분의 상품들은 주 비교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한테 들어온다는 거죠, 물건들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대출자들이 자발적으로 내 대출 상품을 신청하는 것도 있지만 중개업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도 있고 우리도 자체적으로 해보는 것도 있는데, 중개하는 업체들은 조금 어느 정도 증빙을 해서 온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솔직히 저도 대출을 받고 싶잖아요.
네네.
대출을 받고 싶은데 제가 금융사를 직접 갈 수가 없어요. 저축은행에 물어볼 수도 없고 대부업체에 찾아갈 수도 없고 온라인 금융사한테 요청할 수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대출 받고 싶다 그러면 고객이 대출 상담사를 찾는 게 나아요. 상담사를 찾아서 저 대출 받고 싶고 아파트가 이렇게 있고 제 신용은 뭐가 있다.
맞아요.
부동산 담보대출이 아니라 신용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상담사가 이 사람의 모든 걸 분석을 한 다음에 적절한 대출처를 찾아줘요. A라는 회사가 이 조건, B라는 회사 이 조건, C 회사는 이 조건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물어보면 저는 찾아서 가기만 하면 돼요. B로 할게요. 그때 이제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심사가 이루어지고 펀딩 대출까지 되는 거죠. 대출자들도 실제 중개상하고 대출 상담사하고 거래하는 게 속도 면에서나 정보 면에서나 최적의 조건이에요.
그래서 파고들고 파고들면 저 끝에 원청은 따로 있잖아요.
아, 맞아요.
각 지역의 아파트 상주에 있는 부동산에서도 연락을 해주고, 내가 이 아파트 살려고 하는데 은행이나 이런 데 대출이 혹시 안 나오거나 이럴 때 그분들이 이제 온투 쪽을 또 소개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TV 다큐에서도 고금리로 인해서 대출에 대한 고민하는 분들의 대출 내용을 보니까 거기에 온투업이 항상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거기에 무슨 은행에 얼마, 어디 저축은행 얼마, 근데 그 밑에 P2P 업체에 꼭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는 아파트나 주택에 대한 담보대출이 나갈 때 온투업이 굉장히 많이 좀 스며들어 있구나. 이제 온투업도 하나의 상품으로 이게 추천을 드린다는 게 이게 사실 되게 놀라운 거죠.
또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게 피플펀드 접속해 보셨죠? 피플펀드는 실제로 대출받기 페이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신용이 있고 담보가 있고. 근데 신용을 접속해서 클릭을 했을 때 본인 인증, 핸드폰 인증을 거치면서 마이데이터 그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금융사 한도 비교가 들어가요. 실제로 왜 피플펀드는 이런 시스템이 돼 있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는데, 피플펀드는 중개업에 관해서 금융당국이 승인을 받았어요. 나는 온라인 대출 연계만 하겠다가 아니라 중개업도 하겠습니다. 또 중개업에 허가를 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중개업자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금융사에 대출 신청을 하게 되면은 피플펀드가 이제 고를 수 있어요. 나 중개만 할래, 그럼 중개로 가고, 이 고객 너무 좋은데 내가 직접 대출할래, 직접 대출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금융소비자보호법상에 보시면은 직접 대출을 취급하는 금융기관은 일사존속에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P2P 금융사들도 직접 대출을 취급하는 금융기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중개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굳이 온라인 중개업자 승인 안 받아도 돼요. 저 대출 중개할게요. 겸업 허가만 내시면은 편하게 중개하면서 중개 매출 수수료까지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온투업자 분들도 중개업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그래서 P2P 사업하신 분들은 이것도 고민하셔야 돼요. 그냥 대출만 한다? 아니에요. 전체적인 사업 구조를 수익 구조를 확립하는 게 이 중개도 큰 역할을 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대출에 어떻게 상품이 만들어지는 것까지는 내용이 나왔고, 그러면 우리가 동산하고 부동산 요 두 가지만 온투업자들이 이제 상품을 올리기까지의 프로세스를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까지 안녕!